이제 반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컴퓨터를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귀찮은 반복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기 때문이에요. 반복을 쓰기 위해선 JavaScript에서 map, filter, reduce를 사용하는데 우린 reduce는 그 난이도 때문에 제외를 하고 일단 map과 filter를 통해 반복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복에 쓰이는 map, filter, reduce는 모두 callback 함수입니다. callback 함수란 함수 안에 들어와서 call되는 함수예요. 함수 안에 있는 함수입니다. callback 함수의 작동이 끝나야만 바깥에 있는 함수가 처리돼요. 뭔 말인지 모르겠고 코드를 통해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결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엔터. 이론적인 걸 생각하기 전에 간단히만 생각해보죠. 배열의 map 함수를 사용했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새로운 배열 new student가 나왔네요. new student가 나왔네요. Map은 내장 객체 array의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array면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Map 안에 파라미터로 뭐가 들어갔습니까? 지금 보면 함수가 들어갔네요. 정확하게 말하면 callback 함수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단수로 쓰인 student, 여기서 s가 안 붙었죠. 프로그래밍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s를 붙였을 때 복수, s를 안 붙이면 단수, 단수로 쓰인 이것도 함수입니다. 이 단수 student 함수는 파라미터로 배열 각각의 요소를 받을 겁니다. 조교행님, 지연, 혁주, 민지, 준수. 그리고 map은 student라는 이 callback 함수를 배열 각각의 요소마다 이제 실행을 시켜서 이제 조교행님 한 번, 지연 한 번, 혁주 한 번, 민지 한 번, 준수 한 번, 그리고 이 결과물로 새로운 배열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걸 return하죠. Return, return해서 그게 어디로 들어갑니까? New student로 들어갔네요. 새 배열의 내용은 뭡니까? 뒤에 이제 최고가 붙어서 나온 거죠. 최고가 붙어서 나온 거죠. 이 map 함수를 세세히 분석할 필요는 없고 하나만 정확히 알면 배열의 요소 하나하나를 반복해서 반복해서 조교행님, 지연, 혁주, 민지, 준수 배열의 각 요소를 반복해서 새 배열을 만들어서 return합니다. 이게 map 함수의 핵심입니다. 다음은 filter 함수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필터는 뭡니까? 뭔가를 걸러내는 도구죠. 학생 이름 배열에서 이름이 긴 사람이 조교행님만 걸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조교행님만 나왔죠. 이번에는 다섯 개만 아니라 하나만 만들어졌어요. 하나만 만들어졌어요. 아까랑 비슷한데 함수의 return 값에 뭐가 들어갔어요? 함수의 return 값에 이제 조건이 들어갔죠. 조건.
무슨 말입니까? 길이가 2 초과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반복을 하면서 반복을 하면서 조교행님, 지연, 혁주, 민지, 준수 반복을 하면서 이 조건이 참인지 거짓인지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건에 맞는 것만 새 배열로 만듭니다. 우리는 딱 map과 filter만 다뤄볼 건데 더 강력한 그 반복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reduce라는 놈을 한번 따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래요.